황금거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he Seven Habits Highly Effective People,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오늘은 41번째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습관이 끝을 생각하고 시작하라를 계속 리뷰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챕터는 종합적 사고를 하라 부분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적 사고를 하라. 그러니까 계속해서 사명서를 작성하고 활용하는 데 있어서 종합적 사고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스티븐 코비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스티븐 코비가 이야기하는 종합적 사고라는 게 뭐냐면은요, 다름이 아니라 우뇌를 쓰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뇌를 쓰라. 좌뇌는 논리적인 뇌라고 한다면은 우뇌는 직관적인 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상상력과 양심, 이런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천부적인 능력은 바로 우뇌의 영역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런 우뇌의 영역을 증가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좌뇌는 논리적인 영역, 또 순차적인 영역, 또 세세한 어떤 단계를 나누는 부분, 섬세하게 나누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 좌뇌의 영역이라고 한다면은, 우뇌는 어떻게 보면 이미지를 다루고 상상을 하고 거기에 감정을 불어넣고 부분과 부분을 연결해서 전체를 조망해 볼 수 있게 하고, 그래서 이런 어떤 종합적인 사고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우뇌가 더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좌뇌와 우뇌를 함께 쓰는 이런 노력이 필요한데, 현대사회는 좌뇌를 더 숭상하고 또 학교 교육도 이런 좌뇌 성향의 그런 교육들을 하고 있죠. 암기력, 논리력, 추리력, 이런 것들은 다 바로 좌뇌 성향이죠. 그래서 좌뇌가 우수한 아이들이 학교 공부를 잘하고, 우뇌가 우수한 아이들은 학교에서는 약간 산만하다, 집중력이 떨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좌뇌와 우뇌가 함께 필요하죠. 그러나 요즘에는 창의성, 21세기에 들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창의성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로 상상력과 직관력, 부분과 전체를 연결하는 능력, 종합해내는 능력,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중요하게 요즘에는 더 다루고 있죠. 우리 인생의 어떤 각본을 쓰는 데 있어서도 바로 현재 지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내가 언제 운명을 달리할지 모르지만 그때까지의 어떤 삶을 조망해보고 그 속에 내가 어떤 사건과 의미를 부여하고 그걸 가지고 어떤 식의 삶을 살았을 때 내가 만족감과 충족감을 느끼면서 내 삶에 대한 어떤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들은 사실은 우뇌가 더 많이 동원되어야 되는 상상의 영역이고 원칙에 기초한 어떤 양심의 영역도 마찬가지로 직관이 필요한 그런 우뇌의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좌뇌와 우뇌가 고르게 쓰이는 그런 종합적인 사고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각을 넓히는데 좌뇌와 우뇌를 함께 쓰는 게 중요한데요. 마음속으로 그려보고 그리고 그 그려본 이미지에 감정을 불어넣고 그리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래서 어떤 삶의 욕구와 에너지를 동원하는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사명서의 역할과 가운데 활용 방법이 필요한 것들인데, 그러려면은 우뇌의 영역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생각을 넓혀야 되겠죠. 스티븐 코비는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학기 중에 이런 과제를 낸다고 그럽니다. 여러분이 이번 학기가 끝나면은 이 세상에 없다고 가정하자. 이번 학기가 끝나면 이제 생이 마감하는 거죠. 그렇다면 한 학기밖에 살 수 없다라고 한다라면은 마지막 한 학기 동안 어떤 학생이기를 바라는가, 어떤 삶의 의미로, 어떤 인생으로, 어떤 학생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바라는가라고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해 보게 하고 그 생각해 봤을 때 거기서 떠오르는 이미지와 감정, 이런 것들을 메모해 보게 한다는 것이죠. 메모해 보게. 그랬더니 정말로 학생들에게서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생각할 수 없는 선택들을 하게 되고 과거에는 생각할 수 없었던 그런 생각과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결국 시각이 넓어진 것입니다. 삶 전체를 바라보는, 눈앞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후 내가 내 삶이 끝나고 난 다음 내 삶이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까지를 바라보는 시각의 확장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사는 동안에서 내 삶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발견하는 그런 어떤 그 시각의 확장이 일어나는 것이죠.
바로 이런 시각의 확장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은 어떤 훌륭한 다짐을 하게 되죠. 근데 스티븐 코비는 이런 어떤 다짐을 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이 다짐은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상하고 다짐하고 상상하고 다짐하고 이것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이 사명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의 하나의 습관이다라고까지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상하고 다짐할 때 어떤 조건들을 갖춰서 다짐하는 게 좋다라고 가이드를 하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지극히 긍정적으로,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미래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그리고 어떤 눈에 보이는 것처럼, 그리고 거기에서 감정이 느껴지게 이렇게 이제 상상하고 다짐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부모가 우리 아이들이 비록 잘못을 할 때도 내게 있는 지혜와 사랑, 그리고 확신과 자제력을 가지고 반응하고 하는 것이 나에게는 가장 큰 만족을 준다. 이런 식으로 자기 다짐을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못을 할 때도 내게 있는 지혜와 사랑, 확신과 자제력을 가지고 반응하는 것이 나에게는 가장 큰 만족을 준다. 나는 이런 사람으로 살고 싶다는 겁니다. 아이들과 관계 안에서. 굉장히 훌륭한 부모이죠. 이런 훌륭한 부모도 이렇게 자주 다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나는 좋은 부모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제력과 그 다음에 지혜, 확신, 사랑을 발휘하고 있는, 그리고 그렇게 반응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나는 만족감을 느낀다 라고 현재 시제로 자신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상상하고 다짐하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비즈니스 영역에서, 그 다음에 또 회사 생활에서, 또는 어떤 공동체 안에서 어떤 임무와 역할을 맡았을 때 자기 자신이 정말 어떤 사람으로, 훌륭한 사람으로서의 긍정적인 자세와 어떤 느낌과 의미로 살아가기를 바라는가를 결정할 수 있다면 언제든지 이런 감정과 올바른 가치관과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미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다짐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성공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세계적인 운동선수들, 지금 현재 올림픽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운동선수들은 기본적으로 바로 이런 시각화와 다짐 작업을 하고요. 우수한 업적을 달성한 대부분의 훌륭한 비즈니스맨들도 이런 상상력과 다짐을 반복적으로 하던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황금거위 여러분, 자기 생활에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을 것입니다. 부모로서, 또 자식으로서, 형제로서, 그 다음에 어떤 직장에서 또는 자기 하는 비즈니스 안에서 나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 바라는가 하는 것들을 긍정적으로 또는 올바른 가치관에 따라서 감정을 부여하고 지금 현재 그것이 이루어진 것처럼 상상하고 다짐하는 그런 습관들을 가져보길 스티븐 코비는 우리에게 바라고 있는 겁니다. 황금거위 여러분, 무척 더운 날입니다. 오늘 저는 한국 백혈병 소아암협회 광주전남 지부 사무실에서 제가 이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 백혈병 소아암 환아와 가족들이 느끼고 있는 그런 절망감과 그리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런 운동을 하는 이런 NGO movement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